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가면은 이벤트가 진행이 돼요. Good morning to you, Corps. You have a great spot here. 여기 아주 멋진 장소구나 뭐 그러죠? 매일 일어날 때마다 뭐 어쩌저쩌고. I hear from Rings. 링으로부터 들었어. 뭐라고 하는 거야? 보시면은 나오죠? 아, 장박사, 아, 박사가 링이구나. Well, she insist diving. How was it? I love it. Yeah, yeah. 좋다는 거죠. Great here. 아주 좋은 소리야. When you dive, 너가 다이브 했을 때 you might come across kelps. 해초 같은 거예요. 지하 그 다이빙을 하면은 해초 같은 게 아마 나오거든요. 보시면은 다시마, 그쵸? 다시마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가지고 뭐 만들 수 있다는 건데, wild 뭐죠 이거는? 딱 했을 때 다양한 종류의 다시마가 있습니다. 각각 고유한 특성과 이점이 있습니다. The ones you probably 오케이. 그것은 랩에서 사용할 수가 있다. 업그레이드 너의 시드, 그쵸? 이런 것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들 수가 있다는 것 같은데, 그것은 당신의 동작물, 오케이, 오, 더 높은 quality에 높은 price, 가격 역시 그런 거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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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바다에서도 이거 캐야겠구나. 아, 정수. 추출을 해야 된다고 하죠, 지금? 에센스를 추출해야 된대요. Kelp, 이게 에센스. 청사진. Blue screen을 주기로 하기로 했고, 이거 받았고, 이거는 게, 오케이. 됐어요. 얘는 끝났어요. 5개 kelp를 다시마를 가져다, 해초를 가져다 주면은 essential을 얻을 수가 있다. 뭐 그런 거죠. How that? 어때? Good luck. 그런 거예요. 오! 하나하나 이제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뭐 새로운 것들이 하나씩 주기 때문에 재밌네요.
B가 아니라 오케이. 다이빙 20 chance double kelp artifact 두 개의 artifact를 얻을 수 있다. Troves 저거 artifact 뭐로부터 2%밖에 안 되기 때문에 kelp로 하죠. Kelp. 그 다음에 mining. Mining은 오 40% yes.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40%로 갑시다. Can craft an extractor를 만들고 해라. 그럼 이제 하나씩 만들어 볼까요? 이거죠? 아, scrap, bronze kelp, wood, bronze kelp. 여기 있죠? Bronze kelp는 있고 20개는 있고 scrap이 없네. Scrap. Scrap은 저걸로 만들 수가 있어요. Scrap은 이걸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걸 해가지고 리사이클링 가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시간이 오래 오래 걸려서 그렇지 만들 수가 있고, 자 이제 물을 줘야 되겠죠? 물을 다 줘야 되고, 그리고 제가 좀 캤어요. 여기 몇 가지 캐고 이제 이거 한번 harvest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제 봄에 저희가 해야 되는 그 저쪽 여신 쪽은 완료가 되기 때문에 그 돈이 161원이 더 남아가지고, 아, 돈이 좀 남아가지고 여기 콜리플라워 더 있죠? 이번 봄은 우선 이 정도로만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여신 쪽 갔다 오겠습니다. 그리고 바다 쪽도 좀 제가 들렸다 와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스크랩 있어야 되고 왔다 갔다 하면서 했어야 될 것 같고, 여신 쪽 이거는 어차피 대장간 가서 해야 되고, 여기 있죠? 이것들? 뭐 이거 세 가지였을 거예요. 가보면 되겠죠? 어차피 갔다 왔다 하는 것은 금방 하니까 금방 가죠. 슝! 봄! Essential은 다 했고, 스프링! 어? Carrot이구나. 아, 그 potato 감자가 아니라 carrot이네요. Carrot. 젠장알. 이것도 아마 바다에서 나올 것 같고, 바다에서 하다 보면은 나올 것 같으니까 잠시 쉬고, 이제 대장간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쪽 가서 대장간이 여기니까 대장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와서 부시고, 부시면은 artifact가 나오기 때문에 resource다. 자원이다. 아, silver kelp. 좋은 거다. 좋은 거겠죠? <laughs> 좋은 거라 믿으면서 이제 도서관, 아니 박물관 들렸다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물관은 가까이 있으니까 박물관 이쪽으로 가도 되겠네요. 그다음에 이제 바닷가 가가지고 이것도 해야 되고 J extractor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extractor는 그것만 있으면 돼요. 마을에서 하고 있는 그거 재활용 없네요. 나머지는 그럼 팔아도 되는 거이지 않을까요? 먹어도 되고. 에너지가 50, 24, 33. 감자는 먹으면서 에너지를 좀 채워야 되겠네요. 나머지도 넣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다 팔아버리면 돼요. 나머지는 다 팔아버리면 되기 때문에 다시 마을 갔다가 바다 다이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머지 두 개를 더 해야 돼. 이거 지금 나머지 두 개. Into the ocean 두 개 더 해야 되기 때문에 마을 들렸다 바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5개, 지금 4개까지 완료를 했고요. 여기가 이제 5개 완료를 할 차례입니다. 쭉 들어가게 되면은 <laughs> 됐어요. 이게 계속 여러 개 있는 것 같아요. 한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여러 군데 있고, 결국은 바닥을 헤쳐가지고 찾아내는 거. 찾아내는 게 주 목적인 것 같아요. 해마다. Come on, 해마. 됐다. 뭐야? 응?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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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5개 다 완료하게 되면은 오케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st 바다.
이건 진짜 오래 걸릴 거예요. Museum expansion은 확장하는 것은 정말 오래 걸릴 것 같고. 됐다. 이제 랩 그 박사한테 찾아가야 되겠죠? 자, 여러분, 오, 여기 지금 farming level up을 했는데 스프링클러가 나와요. 스프링클러가 나오는 순간 스타듀 밸리건 뭐건 게임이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농부는. 자, 여기 이제 오! 다이빙! Recycling machine까지. 오, 좋아요. 오, farming 2레벨에 스프링클러가 나온다. 오, harvest. 좋아, 좋아, 좋아. 당근도 harvest가 되길 바라면서. 야, 더블 한 번 터져라. 더블. 한 번이 안 터지네. 아, 이건, 아, 이게 지금 감자가 최고다. 에너지 채우는 거에 있어서는 감자가 44로 최고. 이거는 이제 팔아 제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콜리플라워가 어디 특별히 들어가는 데는 없잖아요, 현재. 현재 특별히 어디 들어가는 데가 없기 때문에 우선은 물 주고 그 다음에 스프링클러 어떻게 제작하는지 한번 보죠. 분명 구리가 들어갈 거긴 할 거예요. 아우, 스프링클러. 아, 진짜 스프링클러만 나오면은, 근데 스프링클러가 일찍 나오네요. 스타듀 밸리는 한참 뒤에 가야 스프링클러가 나왔던 기억이 있는데. 크래프팅. 오, 예. 이것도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Extractor. Scrap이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만들어 보고, 스프링클러, silver kelp, bronze kelp, scrap, scrap 또 필요하냐? 아니 왜 스프링클러에 이상한 게 들어가는 거야 자꾸. Flesh, increase growth rate a little bit. 아, 이게 뭔 뜻이지? 아니, 자라는 비율이 증가한다라는 건 알겠는데 little bit? Little bit. 저기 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하다 보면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Compost bin. Turn trash into compost. Compost를 넣으면은 trash로 바뀐다? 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비료를 넣으면은 turns 바뀐다. Trash into compost.
이거 compost를 넣으면은, 그쵸? Trash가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럴 거라고 난 믿어. 어쨌든 스프링클러가 만들 수 있어요. 지금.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여기서 좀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이거 캐다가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오고, 실버, 그 다음에 T 눌러서 스프링클러 하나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6번 눌러서 보면은 와, 좋다. 예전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요, 그거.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있는 스타듀밸리는 첫 번째 단계는 동서남북만 되잖아요. 동서남북. <laughs> 근데 이거는 8칸이 다 되기 때문에 좋죠? 그리고 이거를 양쪽으로 배치를 해야 돼. 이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거를 캐서 양옆으로, 그쵸? 양옆으로 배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모든 곳이 다 되기 때문에 우선은 물 부어주고, 아, 스프링클러 좋다. 근데 silver kelp를 어떻게 빨리 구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빨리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놓고 이거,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야. <laughs> 한번 설치했던 곳은 안 되나? 왜 그래? 여기다 놓고, 10개? 10개 kelp에다가 glass 하나를 넣게 되면은 essential 하나를 준다. 해볼까요? 이거에다가 유리, 나무 다시 다 짓고 유리, 유리도 밑에서 탐험을 하다 보면은 나와요. 그 다음에 6번을 눌러서 여기다가 넣으면은 essential. 네, 지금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노가다가 엄청 심해요, 이게. 노가다가 엄청 심하네요. 이거는 정말 빨리 떨어지는데 그거에 대한 노가다가 너무 심하네요. Essential. Produce bronze kelp 넣어서 using your new extract. 생산하라. 지금 이제 생산을 하고 있고, 다이빙.
Double kelp 2? 오케이. Kelp가 많이 필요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farming. 뭘 했었지 제가? Harvest crop 이걸 했었구나. 그러면 이거 하죠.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하고 아, 이거 하얀색 kelp 구하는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아야 되겠다. 좀 더 쉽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한참 걸리네. 지금 이게 되고 있는 거예요. 보이시죠? 지금 하얀색 갈색으로 약간 간 거. 아, 보이지도 않네 그거. 개미 코딱지만큼 돼가지고. <laughs> 그렇게 하면은 되는 거고, 스프링클러 하는 법도 알았고, 이걸 좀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스크랩 좀 많이 필요하니까 좀 더 만들어 놓고, 광산도 가야 되고. 아, 이거 진짜 음식이 감자를 더 사서 해야 되겠네요. 음식이 너무 부족해요 이거. 이거는 이제 팔아야 될 것 같고, 이건 좀 놔두고 이거 팔까요? 한 8개 정도 팔고, 일단 이 정도 팔고, 나머지는 팔아서 돈 좀 만들어서 감자 캐가지고 감자를 저희가 지금 <laughs> 오케이, 감자 먹고 살아야 될 거예요. 감자 맛있죠 여러분? 감자 싫어하는 사람 없죠? 감자 맛있어요. 감자는 맛있어. 이건 씨앗. 스프링클러. 아, 스프링클러 진짜 이거 진짜 바다 가서 살아야 되나? Silver kelp가 맞다. Silver kelp가 상자 가스 나온 것 같은데? 그 상자 가스 나온 것 같은데요. 저 silver kelp? 어쨌든 랩 연구소 한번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야! 오늘 문 닫았는데요? 가는 날이 장날인데? Rings. 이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이거 왜, 아, 그러면 나쁘진 않아요. 왜? 전 열심히 노가다를 하면 되거든요. 노가다하는 시간을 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바다 가가지고 스프링클러 때문이라도 그냥 무조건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와, 진짜 오래 걸린다. 어쨌든 노가다 좀 계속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날이 되었고요. 이제 당근 double carrot. 오! 당근을 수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쪽 지금 안 캤잖아요. 아, 이게 지금 여기다가 호미를 놓고 캐 놓으면은 캐줄 거고, 물도 우선 캐주면서 이제 가지고 당근을 가지고 <laughs> 이것도 캐고, 이것도 캐고, 그 다음에 9번을 놓고 여기다 놔도 되긴 하는데 우선은 그냥 여기다 놔도 상관없죠. 됐어요. 자, 이제 이쪽 보시면은 오케이, 스크랩도 많이 쌓였고, 아, 하얀색 kelp가 안 나오네요. Silver kelp가. Silver kelp 구하는 법을 모르겠고, 이것도 깨야 되고, 이제 신전 가서 당근 주면은 봄 unlock이 되게 되죠. Nice. 이렇게 완료. Unlock sugar cane, 사탕수수 아닌가? 슝, take reward, sugar cane seed, 사탕수수요. 이거 딸랑 하나 줘? 와, 짜다. 아, tomato seed 이렇게 있네요. 아, 보상이 있구나. Berry seed, tea seed, bronze kelp essence. 아, 이렇게 보상이 있구나. 이게 있던가? Calico? 어쨌든 이제 연구소로 가야 되겠죠? 연구소로 가기만 하면 되고, 연구소가 여기고요. 8시부터 열리고, Close today. 연구소만 가야 되겠네요. 바로 이벤트가 진행을 하네요. 텅텅 비어 있었는데. Oh, Corps, welcome to the lab. I've been expecting you. 너를 지켜보고 있었다. 뭐 살펴보고 있었다. 그런 거죠.
Of course. 이제 이런 것은 물론 나는 당신이 잠수하는 동안 일어난 모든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뭐야, 어떻게 알고 있어? 태양구체를 활성화할 수 있었습니다. 태양구체 다 활성화했고요. So everything 이렇게 해놓고 모든 것이 오케이. I'm glad, 기쁘다. 마침내 모든 것을 찾아서 기쁘다. More important, 더 중요한 설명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Please follow me. 따라와라. Where to start? 보시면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글쎄 몇 년 전은 전 여기와 같은 슈퍼 산호초를 산호섬 전체에 심었습니다. 오, 슈퍼? 오. 그들은 상승하는 해양 온도와 적대적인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특별히 사육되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또 해야 되나? 아이, 그냥 넘겨? 그 완고한 기름으로 덮인 뿌리를 제거하고 병든 산호를 치료할 수 있는 고대 기술. 얘인가? 당신이 바다에서 본 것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와, 많다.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는 슈퍼 산호를 건강하게 만드는 요소를 조금 취하고 다른 모든 병든 산호와 공유하여 그들이 나올 수 있도록 합니다. 대충 이해는 가죠? 인간 과학, 약간의 마법, 그리고 고대 기술. 이 게임의 목적은 바다를 회복시키는 거. 고려해야 할 사항이 많고 여전히 질문이 있으시리라 확실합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입니다. 나머지는 스스로 찾아야 합니다. 뭐야? 이거 알려준 게 뭐 있어? 잠수복 얻은 걸로 만족을 해야 되겠네요. 한 가지 더. One more thing. <laughs> 당신이 가치 있는 것을 여기셨지만 당신이 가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아, 뭐야? 뭐라는겨? 바라건대 그것은 잘못된 길로 오지 않았지만 이것이 당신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Thanks again for stopping. 감사합니다. 끝. 특별히 뭐 없죠? 힐. 와, 총 20개 있나봐요. 그 바닥을 열심히 파헤치면서 Super coral shop. 살 수 있다.
5개면은 1250원이에요. 1250원. 좋죠? 1250원. 감자도 사가지고 좀 더 많이 캐야 되고. 이거 할까? 아, 우선 이걸 알았다는 것 자체가 좋고. 이게 뭔데? 이게 뭔지를 모르겠네. 2 days to upgrade. 이걸 돈하고 bronze kelp essence를 5개를 가져다 주면은 씨앗을 좋은 걸 준다. 뭐 이런 건가 본데. 아이템 업그레이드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이건 해봐야 돼야 아는 부분인 것 같고. 아, 이거 돈 많이 모으면 되겠네요. 돈만 많이 모으면은 스프링클러는 정말 많이 만들 수 있겠다. 그쵸? 브론즈는 바닥 내려가서 캐면 되고, 스크랩도 많이 캐면 되기 때문에 silver kelp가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bee house, Hotel for bees, 벌들의 호텔이다. Place a flower inside, 꽃 안쪽에다가 두면은 honey를 생산한다. Wood, bronze, 오, 아, 좋아요. 대충 알았으니까, 그쵸? 이 정도만 하면은 될 것 같고, 결국은 이제 열심히 노가다예요. 이것도 이제 20개, 박물관도 이제 50개 더 넣어야 되고, 13개 더 다이빙 해가지고 더 해야 되고, 감자를 더 사가야 돼요. 잠깐만. 아, 지금 문 닫았구나. 왜 안 들어가? 오케이. 됐고요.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